복제시설로 할 수 있는 재밌는 거는 뭐 딱히 1호라밖에 없잖아, 그죠? 옛날에 참 이거 먹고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장인 오늘도 잘 보고 배우겠습니다.
사이퍼가 맞지 않아? 아이, 레울님 만원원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냥 아까 복꽃 이론 하면서 그거 하려고 했거든요. 엑소테크, 연패 엑소테크 강의하려고 했는데 왜 엑소 해야 되지? 드레이븐 삼성 지원해 지금 1등 아닌가, 그죠? 뺄다 익선이죠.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사이퍼 잘 풀리는데, 그니까 나 이거 롤 칠라 했거든? 돈 리롤 줘서. 어씨! 하나 팔았어? 까걸 박아가지고 이웃에 얹었는데. 1기강, 2기강. 제발요. 히드라. 히들님 제발요. 그만 한번 빨아주세요. 견뎌, 견뎌, 견뎌. 아, 망했네! 아, 닉네임 기억했다. 이러면 원래 했던 계획대로 할까요? 복권, 복권, 복권. 아, 323. 근데 제리제드는 진짜 몇 판 겹치던데 베인 자르반이 훨씬 더 겹쳐. 제리 제드 정도면 양반이야. 허허, 이건 못 받겠는데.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두라 이기면 되잖아. 두라 이기면 일도 아니야. 두라운드 이기는 거.
미안, 방금 일어났어. 싸움 중이었다.
큰일인 것 같기도 해요.
스제 인것 같은데? 나이스. 원하는 290 보상 받았어요. 원치 않는 보상 받았는데 세 가지 중에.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너 잘 걸렸다.
오른쪽이 더 재밌겠다.
폐지인데? 이거 페어지옥인데? 대갈 좋아요. 아 근데 제드 딜템 썼어야 되는데. 아 대갈 진짜 좋아요. 이 탱킹력 진짜 지려요. 봉 하면 풀피돼 진짜. 여기 보시면은 피 많이 찹니다 대갈. 너도 엑소야? 이 새끼들은 뭐 운영을 하라 그랬더니 운영도 같은 그림 찾기 하고 리롤도 같은 그림 찾기 하고 전부 다 그냥 홀로그램 떴다고 제리를 해. 니코 최고의 보상이야. 바로 그냥 다 붙이고 바로 그랬까. 싸가지 없는 새끼들, 그죠? 네. 나는 좀 다르게 하잖아. 나는 이거 5엑소 쓰잖아. 이거 원래 버전이 원래 정석 버전 아시겠지만 3엑소 테크 씁니다. 3엑소 테크 4요새 써. 나는 이게 다르잖아. 5엑소 테크 쓰고 그죠? 팔협지는 프리스타일. 쟤네들은 같은 그림 찾기. 라위 써야겠다. 라위 드레이븐 좋아서 라위 드레이븐 쓰면 되겠다. 위제드 쓸까? 라위제드. 애매해. 제드템 없을 때 그냥 제드템 몰아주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니 <gasps> 덩큰치네 마법주사이라 거기 엑소테크도 좀 많이 올렸죠. 450 수혈 받아서 제리 피가 너무 높아. 라위를 촬영 철엠 주는 게 맞겠죠? 바꿔 없잖아. 물핏이잖아. 출정 먹었냐? 이거 그냥 집으면 안 돼요. 집으면 안 되는 증강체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진짜 이거 진짜. 대갈의 방템 마렵다. 그죠? 나 일단 바이게 아닌데 템이 너무 중구난방으로 나온다. 그죠? 대천사 안 만들고 신체도 괜찮았을 듯. 짤템 다 남아서. 자니? 팔지 앉아. 근데 이 사람은 제가 못 이길 수도 있는 게 증강 3개 다 사기로 보거든요. 사미라 이성 뜨면 못 이기던데 이거. 그죠? 사미라 저 새끼 아이스에이지도 안 걸려. 아니 코부코 뭐 뒤지질 않네. 일성딸이 아니신가요? 예? 말이 되나. 사미라 궁 두 번 걸리고 코부코 일성딸이한테 지는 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레넥톤 해야 될 듯? 아 10렙 조합이 예쁜데. 잭팟 터진 셈하고 폰을 좀 줄 수 있죠. 레넥 세나면 다 이길만한 것 같은데. 레넥 있어야 된다 이거. 얘한테도 지려고 하면 안 되지. 질 뻔했네. 제드가 일잘해서 진짜 10렙 세나 넣어주고 싶은데. 신성기업 학살자 유무 큰데 그죠? 그 학살자 없어 우리 제드. 불쌍한 우리 제드. 자르반 렌가? 이거 뭔 덱인데? 견제덱 뭐야 이거?
내 이빨에 누가
브랜드 쪽으로 따라왔는데 코부코 이성 찍었어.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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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야 해줘. 아니 근데 코부코 이성 개빡인데. 정신결석 코부코. 대갈 대갈 대갈! 캐리했다 대가리. 진짜 대갈 미친놈이야. 1800에 못 갔잖아. 선방했어? 아직도 못했어? 사미라 이성 지켜서 힘들 것 같은데. 배치도 할 줄 아네. 엎치고 가스나 뭐라고 넣었어야 되는데. 아니면 사미라를 방금 제리가 마무리해준 거야. kiting 해볼게 일단. 대갈 뭐야! 처음에 넣었던 대천사 갈리오 스나우 미쳤죠? 아니 대갈 미친놈이라니까? 내구도 80%. 뭘 물음표야 이 새끼야 그냥. 세나. 그냥 세나 먹으려고 먹었어요. 세나.
빛은 희망이 되지.
요!
정말이지 못 볼 꼴 투성이군.
몰라 이 새끼야. 핑 좀 찍지 마. <laughs> 제리 둘 다 세주공 맞았지 중간. 아이스에이지! 나이스! 쏘았어 쏘았어. 제리야. 멀어가. 보내고요. 근데 갈리오 삼성의 대천사 그냥 개 좋아요 진짜. 대갈 피흡이. 사이드 좋아. 이건 진짜 사이드 좋아. 얘 상대로는 가만히 있으면 돼. 좌우 딸깍만 해주면 돼. 아까 오른쪽에 세주궁이 좀 들리쁘게 들어가더라고. 왼쪽. 까였지 이 새끼야.
제드궁 너무 잘 들어갔고, 제드 이번에 학살자 들어와가지고 피업 차이 좀 클 거예요. 나이스 드레이븐 일 잘했고, 사미라 킬 캐치 깔끔하게 했고요. 갈리오의 루난도 따끔할 수도? 대갈의 진가 렛걸 내구도 80%. 개아름 깔끔했다 이번 판. 제리 정석 그죠? 오 100개 좀 치지마 이 새끼들아 그냥 진짜. 어우 싫어 죽겠네.
띵구에몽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루대갈 평순 1 이네요. 대게 치러 갈게요.
루데가 처음으로 팔협지가 했는데 평균 등수 1등 만들었죠. 예.
꿈치꿈치님 치즈 1000개 감.